나를 치유하는 생각, 비판. 나는 놀랍도록 멋진 존재입니다. 과거에 나는 자신을 꾸짖고 비난하는 것이 나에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. 하지만 그러한 태도는 별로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. 비난은 긍정적인 변화와 성장을 오히려 더 어렵게 만들 뿐입니다. 아직도 가끔 내 마음에 귀를 대면 나는 부족해, 나는 잘못하고 있어 라고 스스로를 비난하는 소리가 들립니다. 그러면 나는 이 목소리가 어린 시절에 자리 잡은 생각의 습관임을 깨닫고 나의 내면 아이에게 즉시 사랑을 담은 말을 건네기 시작합니다. 나는 내 마음을 고통스럽게 만들기보다 칭찬과 인정으로 건강하게 가꾸어 가기로 선택했습니다. 그렇게 나는 점점 더 사랑스러운 존재가 되어 갑니다. 나는 항상 자신을 칭찬합니다. 새로운 일을 배울 때는 배움의 과정을 밟는 당신을 사랑으로 격려하고 응원해 주세요.